덕유산 정상 1614m. 슥슥슥. 자, 여기는 덕유산 무주에 와서 지금 곤돌라 타고 올라가려고 하고 있어요. 저기까지 올라간 다음에 정상 올라가면 돼요. 자, 곤돌라가 곤돌라 곤돌라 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곤도라예요. 곤도라. 요 파란색 게이트를 지나갈 때 딱 닫히고요. 곤도라 출입문은 자동문입니다. 요거 파란색 지나간 문 딱 닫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laughs> 여기는 덕유산 무주 리조트 슬로프. 이야, 너희들 내가 좋 가지러 오겠어. 이게 다 여기 리조트에 곤도라 타러 오는 거 아닙니? 단풍 잘 들은 거 아닙니? 하늘도 멋진 거 아닙니? 좋아 좋아. 그러니까 소나무도 더 멋있는 거 아닙니? 곤돌라들 마구 왔다 갔다 하니까 신나는 거 아닙니? 좋아 좋아. 이야! 덕유산 리조트 폭포입니다. <laughs> 슬로프 폭포. 물 잘 떨어지고 있어. 어우, 살아있네. 저기 가재도 몇 마리 보이고, 송사리, 중태기,
얼음물.
얼음물. <laughs> 아유, 얼음은 없어 아직은. 네, 그렇습니다. 저기 굽이굽이 치는 폭포가 여긴 없네. 안녕, 아까 저기 있었는데. 이거 한참 그 곤도라 타고 올라왔더니 나무 색깔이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우와, 멋져. 이거 하얗게 질렸네.
갈색.
얘네가 추워가지고. 겨울은 어떻게 나나? 벌써 추워가지고. 눈이 이불처럼 덮어주나? 하얗게. 그럼 따뜻하려나? 아, 그러니까 확실히 이거 소나무들 이렇게 되니까 멋있네. 곤돌라 반딧불이. 자, 저쪽에 보니까 그 커다란 저수지가 하나 있고, 아우, 뭐 고기도 되게 많네. 딱 봐도 여기서 <laughs> 앵글러 눈엔 이런 게 보인다고. 스피릿! 여기 정상 근처 올라오니까 나무들이 멋있네. 이 그 맑은 공기 마시러 카메라 딱 내보내보면 여기 정상 근처인데, 와, 이 슬로프도 되게 멋진 데네. 나무들이 달라.
왔다.
곤돌라. 이야, 좋아. 나무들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자, 내리면은 어묵 팔고, 부엉이 가방 팔고, 부엉이 스카프 팔고, 화장실 있고, 정상으로 달려갈 겁니다. 곤돌라 이거 승차감 ABS 달아야겠네.
문이 열리면 하차해주세요. 해발 1520m. 쓰레기통 여기 있고요. 하나 버렸고. 자, 나가는 곳 곤돌라 조기영어. 아, 폭풍이 풍속이 낙내시 안 돼요. 자, 하행은 5시까지입니다. 먹어봤던 메뉴들도 가득하고, 이게 손님이 많을 때 엄청 많았는데 오늘은 좀 없는 날 같네. 그죠? 정상을 향해서 가는 길입니다. 추워가지고 달려 올라갈 생각입니다. 최대한 빨리 쭉쭉쭉 몸에 열이 나면 되니까요. <laughs> <laughs> 여기는 덕유산 곤돌라 타고 올라왔고, 정상을 향해 올라가기 전에 퍼포먼스 한번 하고 빙글빙글. <laughs> 짐벌보다 내 손이 더 좋은데? 띵. 스노우보드로 이거 멋지게 그 조형물도 만들어 놓고 좋네요. 저쪽에는 사람들 사진 찍는 포토존도 있고, 네, 멜로디 코스. 여기 내려오면 한 방에 훅 내려가는. 자, 등산 코스 시작합니다. 땅땅땅땅. 맑은 공기가 네, 겨울이 다가온 걸 느끼게 합니다. 네. 산에 올라서 몸속 깊숙이 들어가는 이 공기 느낌이 좋아요. 올라가는 게 거의 산책로 수준으로 굉장히 잘 돼 있네요. 여기는 해발고도 1547.
1547 미터. 11.
신고천은 응급구조. 그래, 다 되네. 오. 아, 맑은 공기도 막 들어오고. 돌계단 다시 나와주시고.
좀 멈췄어요.
아, 정상 느낌이야. 좋아, 나무도 멋있고 바위도 멋있고 오서산하고는 또 굉장히 다른 느낌입니다. 정상 근처에서 보이는 view입니다. 올라오시는 분들도 있고 내려가는 분들도 있고, 저 밑에 저수지도 보이고. 정상 올라왔습니다. 아, 와, 멋있어. 향적봉행 정상에서 바라보는 덕유산 전경이랍니다. 지리산 천왕봉 보이고 대둔산, 계룡산 다 보인다네요. 가야산까지. 와, 멋있어. 저 향적봉 찍으러 갈 겁니다. 정상. 네, 향적봉, 덕유산 향적봉이고 1614m라고 써 있습니다. 네, 향적봉. 이렇게 다 올라왔어. 덕유산 정상 1614m. 슥슥슥. 아, 이게 덕유산 향적봉 정상이고, 자, 촬영 중이 영상 찍고 있습니다. 네. 아, 좋아. 한눈에 잘 보이고 좋습니다. 아, 정상에서 휴식 취하고 있습니다. 뭐 산산수도 뭐 햇살이 오늘 열일했네. 다 했어. 좋아. 정상 올라오면 정상 느낌이 있군요. 원래 그렇게 안에 두 개 들어가 있는 거냐? 네가 담궜지?
응. 아니야. 원래 들어가 있는 거야.
아 진짜?
응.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이 두 개 들어가 있는 불량품처럼?
이거 원래 이거 두 개 들어가 있는 거지. 어.
아하, 맛없게 생겼으니까 아빠가 하나 먹어볼게. <laughs> 정상에서 먹는 귤은
근데 진짜 맛있는 게.
평지에서 먹는 귤보다 25만 7천 조배 맛있어요. 네. <laughs> 자, 티라노사우루스 귤리우스 먹어라. 티라노사우루스 귤리우스. <laughs> 맛있어. 이번에 귤 맛있게 나네. 어디 귤이야?
K마트.
아, K마트 귤. 네, 세종시 K마트 귤 엄청 맛있는 걸로. <laughs> 새들이 이게 바람을 타는 거지.
지가 나는 게 아니라 바람을 타는 거야.
바람 타는 이게 바람을 타고 오르는 거야. 물고기들도 그렇고 새들도 그렇고 일부러 날아다니는 게 아니라 바람이랑 물에 몸을 맡기는 거라고. 멋지게. 와, 좋았어. 정상에서 만난 새들. 정상 버드. 와, 가까이 나르네. 와, 와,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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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가 아니라 가가 아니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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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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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와, 와, 와. 얘네 겁이 없네. 와, 와, 가, 가, 가. 가나다라 마바사, 아, 아. 뭔지 궁금하니까. 산장 무조건 가봐야지. 덕유산 길 잘 돼 있어. 조디 조디. 브레이크 야크. 야, 그 아빠 인증. 아유, 우리 식구만 보는 걸로 해야겠다. 아, 코딱지도 나왔대. 아, 나 진짜 더러워서 못 쓰겠다. 빨리 와. 괜찮아, 그거 너 줄 거야. 네 알렉스 민트 초코경 그거로 감아놓을게. 흥적봉 대피소고. 네. 어우, 진짜 산이 엄청 멋있습니다. 다음엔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야겠어요. 궁금하네요. 예전에 어땠을런지. 그 무슨 관련돼 있는 거 있나 찾아봐야겠어요. 좋아. 돌아갑니다. 정상을 향해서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정상 향해서 올라갔다가 네. 아, 근데 뭐 가는 길에 나무들 정말 멋있고 좋아요. 자, 짠! 우와.
찬란하다. 오, 바람 소리. 가을가을한데 겨울겨울 느낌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내 목소리 잘 안 들리면 겨울 가까워진 걸로. 좋아. 경치 정말 멋있습니다. 덕유산 다시 자주 올 것 같아요. 여기는 올라오는 것도 편해서. 정상 한 바퀴 정도. 향적봉, 덕유산 향적봉 한 바퀴 쫙, 두 바퀴. <laughs> 정상 인증하고 내려갑니다. 좋았어, 신났어. 자, 덕유산 정상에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뭐 등산 코스로는 엄청 무난한 코스고 재미있네요. 네. 하우정 저팔계 나올 것 같은 이 건물에 내가 안 가려고 했는데 부엉이 아이템 사러. 아, 누군가는 올 때부터 계획을 세웠어. 그지? 아, 이거 어묵 먹고 싶어가지고 영상 그만 찍고 잽싸게 먹으러 들어가겠습니다. 국물 한번 먹고. 아, 오케이, 고. 곤도라 타고 내려가는 중. 아, 고르곤졸라. 설탕물? 꿀물 푹 찍어서 먹고 싶네. 좋아. 곤도라 내려! 집으로 갑니다. 맛집으로. 맛집 고. 가자, 밥 먹으러. 도가니탕. 도가니탕. 오, 오, 맛있겠다.